마가복음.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과 교훈을 박해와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가르치심으로써 용기와 격려를 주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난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이며 그리스도의 부활이 모든 성도들의 부활임을 선포하심으로써 절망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기록되었습니다. 저자는 마가입니다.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이나 교리보다는 행동과 이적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내용 진술에 있어서도 단순하고 직설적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시간적, 공간적으로 구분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성경과 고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분해를 해보면은요, 일 장서부터 팔 장 이십육 절까지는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팔 장 이십칠 절서부터 십육 장 이십 절까지는 종 되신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출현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광야에서 시험을 받는다는 내용을 말해주고 있고요. 예수님의 사역과 배척입니다. 갈릴리 초기 사역과 금식과 안식일의 논쟁, 갈릴리 후기 사역, 나사렛에서 배제, 열두 제자의 파송, 권능과 기적의 사역 순으로 나타납니다. 예수의 고난과 고난 예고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연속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나타나고요. 세 차례 고난을 예고를 하고 변화산 사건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의 고난과 죽음입니다. 성전 입성과 정화, 그리고 교훈들, 종말 예언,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요. 예수의 부활과 승리입니다. 부활, 선교명령, 승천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큰 첫 번째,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첫 번째, 예수의 출현입니다. 세례. 예수님의 출현에 앞서 세례 요한은 죄사함을 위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십니다. 이는 구원 역사의 결정적인 전환을 알리는 메시아의 시대가 다가왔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요한의 세례를 받으신 것은 자신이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실 분임을 스스로 증명하고 구약의 예언대로 메시아로서 기름 부음을 성취함을 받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오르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늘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조화로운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광야에서의 시험. 예수님께서 사탄의 시험을 물리치고 들짐승과 함께 앉으심은 그가 에덴의 회복을 이루시는 분이요, 천사의 수종을 받으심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을 이루시는, 이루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사역과 배척입니다. 갈릴리에서의 초기 사역, 복음 전파, 제자를 부르심, 귀신을 쫓으심, 치료하심 순서대로 나타나는데요. 복음 전파, 예수님의 사역은 갈릴리를 순회하면서 복음 전파와 함께 시작이 됩니다. 제자를 부르심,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시작하면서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고 그물을 깁고 있던 네 명의 제자인 시몬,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십니다. 귀신을 쫓으심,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며 귀신을 쫓으셨습니다. 치료하심, 예수님께서는 열병, 나병, 중풍병 등 각종 질병을 치료하십니다. 금식과 안식일 논쟁. 예수님께서는 외식하고 행하는 바리새인들의 습관적인 금식을 책망하십니다. 금식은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위해, 그리고 자신의 신앙을 위해 자신의 마음을 찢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께만 보이는 것이 바른 금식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안식일에 이삭을 먹는 것을 보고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한다라고 비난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배고픔을 채우는 일이 형식적인 종교의식을 행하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치시며, 하나님께서도 지나친 의식과 율법보다는 오히려 긍휼과 사랑을 더 중요히 여기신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갈릴리에서의 후기 사역입니다. 갈릴리에서의 후기 사역은 제자훈련, 비유의 말씀, 권능과 기적, 치유사역 순서대로 나타나는데, 제자의 훈련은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사역을 다시 시작하면서 열두 제자를 세우셨고, 제자 훈련을 통해 복음 사역에 동참하고 권능을 행하도록 가르치십니다. 비유의 말씀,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비유, 즉 씨 뿌리는 비유, 등불 비유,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설명하시고 그걸 깨닫게 하십니다. 권능과 기적, 예수님께서는 바다의 광풍을 잠잠케 하시며 귀신을 굴복시키는 권능과 기적을 행하십니다. 치유사역, 예수님께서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실 것임을 예표합니다. 나사렛에서의 배척, 예수님께서는 선입감을 가지고 자신을 대하는 나사렛 사람들에게 아무런 권능을 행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경험과 상식은 때때로 신앙생활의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품고 생활을 해야 합니다. 열두 제자의 파송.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의 임무와 더러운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부여하시고 세상을 향해 그들을 파송하십니다. 함께 예배하며 모이는 교회와 세상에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 흩어지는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권능과 기적의 사역. 그 권능과 기적의 사역은 오병이어의 기적과 바다 위를 걷는 기적, 그리고 치료의 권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병이어의 기적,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무리들이 배고파하자 예수님께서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해서 남자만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영적인 필요뿐 아니라 육체적인 필요까지 채워주시는 공급자이며 목자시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다 위를 걷는 기적, 예수님께서는 자연을 다스리심으로 바다 위를 걷고 바람을 멈추게 하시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치료의 권능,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는 자는 모두 성함을 받았고 고침을 받았고 예수님께서는 각종 질병을 치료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행하시게 됩니다. 큰 두 번째, 종 되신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고난 예고와 하나님 나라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을 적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이시나이다 하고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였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은 후 큰 전환을 이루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권능을 행하시는 메시아의 모습에서 고난을 당하시는 종의 모습으로 전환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의 예고와 교훈을 통해서 메시아의 궁극적인 목적이 대속의 죽음인 것을 가르치십니다. 세 차례 고난 예고입니다. 당시 제자들을 포함한 상당한 수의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메시아로 왕이 되어 영광스럽게 통치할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마가복음의 팔 장, 구 장, 십 장 이러한 것을 통해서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지 않으셨고 자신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세 차례나 말씀하시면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가르치십니다. 변화산 사건. 자신이 당할 고난을 예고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 용모가 변하고 엘리야와 모세가 현현하여 예수님과 함께 말하는 것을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와 율법을 받은 모세가 변화산에 나타난 것은 예언과 율법이 예수가 메시아임을 암시하고 구속 사역을 위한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의 부활을 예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께서는 어린아이같이 순수하고 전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재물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구원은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과 구속의 은혜를 믿을 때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하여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 헌신한 자에게서 근세와 내세의 복을 주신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의 고난과 죽음입니다. 성전 입성과 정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고난주간을 보내기 위하여 어린 나귀를 타고 평화의 왕으로 겸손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인 거룩한 성전 안에서 매매하고 돈 바꾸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성전을 정화시키십니다. 교훈들, 기도에 대한 교훈을 통해서 믿음의 기도를 강조하십니다. 납세에 대한 교훈을 통해서 세상에서의 의무 준수를 말씀하십니다. 사랑에 대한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웃사랑을 가르치십니다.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한 교훈을 통해서 마음과 정성을 담긴 헌금에 대해서 권면하십니다. 종말 예언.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성전을 정하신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나가시면서 성전의 완전한 파괴를 예언하십니다. 감람산 강론에서는 말세의 징조와 대환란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 예언하면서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종말의 시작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종말의 때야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항상 기도로 깨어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매우 값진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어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대제사장에 팔아 넘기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도 자신을 부인할 것을 예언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고난을 눈앞에 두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체포되고 산에 들린 그 공회원들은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불공정한 재판으로 사형을 언도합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기 위해 인내와 사랑으로 침묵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는 수치의 대상이지만은 그리스도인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요 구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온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드려진 거룩한 희생이었습니다. 세 번째, 예수의 부활과 승리입니다. 부활. 안식 후 첫날 부활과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자의 모습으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세 여인과 절망에 빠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을 목격하는 자들의 증거를 믿지 않는 어리석고 완악한 마음을 책망하셨습니다. 성교명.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나타날 표적, 즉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신유를 행할 것을 가르치시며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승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 그 사명을 완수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 명령과 선포를 마치신 후 승천하여 하나님 나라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제자들은 세상으로 나가 표적을 통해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합니다. 마가복음의 적용과 실천입니다. 복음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누구든지 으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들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배제하고는 전혀 설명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실존과 그의 대속적인 죽음이 아니고서는 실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믿음이 없이는 복음을 이해하고 수용한 것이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복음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됩니다. 이상으로 마가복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